어, 선생님, 이 검사 무슨 장비예요?
요 골다공증 검사하는 장비입니다.
음, 뭐, 뭐 하는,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요걸로 누워서 측정, 사람 몸을 스캔해서 골밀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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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연주쌤, 연주쌤, 어, 선생님, 요 검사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음, 검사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세요.
어, 요거 일단은 머리가 위로 올라오게 누워보실게요.
지금 올라가면 안 되나?
아, 올라가요.
응, 누워서, 음, 음, 음.
누우시고 조금 밑으로 내려가시고 내리고 손 내려볼게요.
그 얼, 얼굴 인식해서 얼굴 가리는 기능 다 있어.
아, 요거 이렇게 하시면은 이쪽에 골다공증은 허리 부분이랑 고관절 부분 요 두 부위로 검사를 하기 때문에 맞추고 그냥 환자분은 요대로 누워있는 상태에서 스캔하면은 뭐 값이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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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검사, 검사 시간 얼마나 걸려요?
오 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음, 검사비는요? 검사비는 얼마쯤 나와요?
검사비요?
<laughs> 검사비는 한 이만 얼마쯤 나올 겁니다.
아, 네네.
예, 요렇게 검사하는 거고, 검사 결과는 어떻게 나와요? 어, 다비쌤 내려오세요.
갑자기
음,
이렇게 환자분 이거 나와도 되나요?
음, 전혀 가리고.
<laughs> 이걸 어떻게 봐야지? 뭐 예를 들면은
음, 음, 음,
잠시만요.
음,
이런 식으로 허리가 나오, 나오고요.
음, 음, 음.
여기는 고관절 이렇게 나오고요.
고관절 요렇게 나오고, 예, 결과는,
저희가 만약에 이렇게 보기 쉽게 이렇게 결과가 나오고 색깔 표시되면서 여기 옆에 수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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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수치가 얼마, 얼마가 나오면 골다공증이에요?
마이너스 이 점 오 미만으로 내려가면 골다공증이라고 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